전세임대랑 매입임대 둘 다 임대주택이라는데 뭐가 다른 건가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죠. 두 제도 모두 엘에이치가 지원하는 공공임대주택이지만 방식과 장단점이 크게 다릅니다. 먼저 전세임대는 쉽게 말해 엘에이치가 보증금의 일부를 대신 내주고 입주자가 원하는 집에 들어가서 사는 제도입니다. 반면 매입임대는 엘에이치가 집을 직접 사서 그 집을 필요한 분들에게 임대해주는 제도입니다. 둘 다 안정적인 주거를 위해 마련된 제도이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빨리 이사해야 하고 원하는 지역에 집을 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라면 전세임대가 더 맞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집주인 눈치 보지 않고 오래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 하신다면 매입임대가 더 유리할 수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전세임대주택이 무엇인지, 매입임대주택은 어떤 방식인지, 그리고 두 제도의 장단점을 비교하면서 상황별로 어떤 선택이 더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임대주택을 신청할 때 아, 나는 전세임대가 맞겠구나, 혹은 매입임대가 더 좋겠다 라는 판단을 확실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전세임대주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전세임대는 간단히 말해 엘에이치가 집주인에게 전세 보증금을 대신 내주고 입주자는 저렴한 임대료만 내고 사는 제도입니다. 즉, 입주자가 직접 원하는 집을 찾아 계약하고 엘에이치가 보증금의 대부분을 지원해주는 방식이죠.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집을 고를 수 있다는 자유입니다. 내가 살고 싶은 동네에 교통이 편리한 곳, 병원이나 시장이 가까운 집 등 원하는 조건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갑작스럽게 이사를 해야 하거나 특정 지역에 꼭 살아야 하는 분들에게는 유리합니다. 또한 입주 속도도 빠른 편입니다. 매입 임대처럼 엘에이치가 집을 확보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내가 집을 찾고 집주인의 동의만 얻으면 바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집주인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모든 집이 전세임대 대상이 되는 건 아니고 집주인이 엘에이치와 계약하겠다고 허락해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집을 찾았는데 집주인이 거절하면 다시 알아봐야 하는 불편이 있습니다. 둘째, 계약 안정성의 한계입니다. 전세 계약은 보통 이 년 단위로 갱신되는데 만약 집주인이 더 이상 계약을 원하지 않으면 다른 집을 찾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전세임대는 빠른 입주와 지역 선택의 자유가 장점이고 집주인 동의와 계약 안정성의 불확실성이 단점입니다. 이번에는 매입임대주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입임대는 말 그대로 엘에이치가 집을 직접 사서 그 집을 필요한 분들에게 임대해주는 제도입니다. 전세임대가 집을 빌려서 다시 빌려주는 방식이라면 매입임대는 엘에이치 소유의 집을 세입자에게 저렴하게 빌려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주거 안정성입니다. 집주인이 바뀌거나 계약을 거절할 걱정이 없습니다. 내가 조건을 충족한다면 장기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이나 장기 거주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큰 장점이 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예상 가능한 비용 구조입니다. 매입임대는 공고문의 보증금과 월세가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입주 전부터 내가 부담해야 할 비용이 얼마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어 계획 세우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입지 선택의 제약입니다. 전세임대처럼 내가 원하는 동네를 직접 고르는 것이 아니라 엘에이치가 이미 사둔 집 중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지역이나 아파트 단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둘째, 공급 물량의 한계입니다. 매입 임대는 엘에이치가 직접 집을 매입해야 하기 때문에 공급 물량이 상대적으로 적고 원하는 시기에 바로 입주하기는 어렵습니다. 경쟁률이 높아 대기 기간이 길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리하면 매입 임대는 안정적으로 오래 살 수 있고 비용이 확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입지 선택권이 좁고 물량이 한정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전세임대와 매입임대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제도 모두 공공임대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실제 생활에서 체감하는 차이는 꽤 큽니다. 먼저 입지 자유도입니다. 전세임대는 내가 원하는 지역과 집을 직접 고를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반면 매입임대는 엘에이치가 이미 매입해둔 집 중에서만 선택해야 하므로 제한적입니다. 두 번째, 주거 안정성입니다. 매입임대는 엘에이치 소유라서 장기 거주가 가능하고 집주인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안정적입니다. 전세임대는 계약 기간이 끝날 때 집주인이 재계약을 거절할 수 있어 상대적으로 불안정합니다. 세 번째, 비용 구조입니다. 전세임대는 보증금 대부분을 엘에이치가 지원해주고 입주자는 월세만 부담합니다. 하지만 집에 따라 초기 비용과 관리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입임대는 공고문에 명확히 보증금 월세가 표시돼 있어 예측이 쉽습니다. 네 번째, 대기기간입니다. 전세임대는 집을 직접 찾는 방식이라 비교적 빠르게 입주가 가능하지만 집주인 동의 문제 때문에 시간이 지체될 수 있습니다. 매입임대는 물량이 한정적이어서 경쟁률이 높고 대기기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건강 문제로 당장 이사가 필요하신 A 어르신은 원하는 동네에 다세대 주택을 전세임대로 들어가 몇 달 만에 입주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안정적인 노후를 원한 B 어르신은 매입임대를 선택해 집주인 걱정 없이 십 년 넘게 같은 집에서 생활할 수 있었죠. 이렇게 정리하면 빨리 입주하고 지역 선택이 중요하신 분은 전세임대, 장기 안정성과 확정적인 비용을 원하는 분은 매입임대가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제도를 선택해야 할까요? 갑작스럽게 이사해야 하거나 특정 지역에서 꼭 살아야 한다면 전세임대가 더 적합합니다. 반대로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살고 싶고 이사 걱정을 줄이고 싶다면 매입임대가 더 유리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임대주택 제도를 이해하고 현명하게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끝으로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주거 안정과 생활비 절감에 도움이 되는 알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